안녕하십니까. 이용훈박사의 찐삼국사 운영자 이용훈 박사입니다. 오늘은 고구려 제삼 대 대무신태왕 시기의 영토 변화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고구려 제삼 대 대무신태왕 원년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무신태왕 원년 서기 십팔 년은 유리명왕 삼십칠 년 돌아가시던 해하고 같습니다. 자, 이때 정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가 있고요. 그 위쪽에 동부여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한남국이 있고요. 훗날 온조백제, 백제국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그 우측에 비류백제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과 남쪽에 옥저 낙랑국이 있고요. 서남쪽에는 한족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한사군과 한사군의 현토, 낙랑, 대방, 임둔이 있고요. 저 아래 사로신라와 가야연맹 그리고 왜가 포진해 있습니다. 대무신 태왕의 그 어린 시절을 간단히 설명, 살펴보면 유리명왕 이십삼 년 서기 사 년에 왕자 무율이 출생합니다. 이 무율이 바로 유리, 아, 대무신 태왕의 이름입니다. 유리명왕의 셋째 아들로 태어나고요. 유리명왕 이십팔 년 서기 구 년에 무율 육 세 때 해명태자, 자기 동복형인 해명태자가 자결을 합니다. 유리명왕 삼십삼 년 서기 십사 년에 십일 세의 무율 왕자를 태자로 임명을 하고요. 유리명왕 삼십칠 년 서기 십팔 년에 돌아가시자 십오 세의 무율 태자가 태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자, 이렇게 대무신 태왕 십팔 년, 어, 의 국제정세와 영토 상태와 그리고 대무신 태왕의 어린 시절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 태왕 이 년 서기 십구 년의 상황입니다. 아, 고구려 밑에, 고, 자, 고구려 밑에 한남국이 있는데 한남국이 온조백제로 이제 이름을 바꿉니다. 그리고, 어, 한남국, 이 온조백제로 이름을 바꾸기 전에 한남국에 가물고 황충 메뚜기 떼가 일어나서 백성들이 굶주립니다. 이게 농사가 흉년이 들었다는 얘기고요. 일천여 호가 투항에 오고, 그래서 대무신 태왕께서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서하 지역에서 살게 합니다. 서하는 서쪽의 황하, 그래서 온조백성의 일부 일만여 호가 투항에 와서 이쪽 서하 지역에서 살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유리명왕 때부터 온조의 한남국이 만 지역을 정벌하면서 계속 밑으로 내려갑니다. 또한 도읍을 여러 차례 옮깁니다. 그래서 어, 대무신 태왕 이 년 때는 온조백제가 약간 밑으로 내려간 걸로, 어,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또한 이해 십이월에 온조가 나라 이름을 한남에서 백제로 바꿉니다. 이거는 고구려사 초략 구십삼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무신태왕 사 년입니다. 대무신태왕 사 년 서기 이십일 년에 동부여로 원정길을 떠납니다. 이 원정길로 떠날 때 그 여러 인재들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동부여로 떠나면서 그 친정을 하죠. 친히 정벌, 왕이 직접 정벌하러 가는 겁니다. 동부여를. 아, 여러 가지 물건들과 인재들을 얻는데, 첫째, 저절로 밥을 짓는 솥을 얻고요. 그 솥을 짊어질 부정신을 얻습니다. 또 금으로 된 옥새와 병장기를 얻고요. 북명사람 계유가 합세하고요. 적국사람 마로가 합세합니다. 이렇게 괴유, 마로, 어, 동부여 정벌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여러 부족들이 이제 합세를 하고요. 옥새와 병장기는 주변 소국으로부터 천자로 인정받음을, 어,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정길을 떠나고요. 그 원정길은 비밀리에 이루어지고 다음 해까지 연속됩니다. 대무신태왕 오 년입니다. 자, 이월에 아, 진군을 합니다. 대무신태왕이 이월에 동부여 남쪽으로 진군을 하고요. 남쪽 책성이 있는 데죠. 그러니까 지금의 아, 장춘을 동부여 책성 수도로 보고요. 고구려가 그쪽을 향해 진군에 나가서 이 남쪽에 진을 친 겁니다. 자, 유인을 합니다. 동부여성 책성 남쪽 벌판에 진을 치고 안장을 풀어서 병사를 쉬게 합니다. 즉, 대소에게 허점을 보여줌으로써 쳐들어와라 라고 유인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사이에 고구려 군진영과 책성 사이에 진창, 진흙스렁이 있었으면 미리 간파하고 사전에 어, 알고 나서 전략을 짜서 상대가 그 함정에 들어오게 유인을 한 겁니다. 자, 함정. 대소가 동부여 병사들을 이끌고 고구려군 진영으로 말을 타고 돌진하다가 진창에 빠져 오도 가도 못하게 됩니다. 자, 이제 대소는 사망하죠. 대무신태왕이 괴유 장군을 출동시켜서 괴유 장군이 칼을 뽑아들고 고함을 지르며 공격하니 동부여 일만의 병사들이 쓰러지고 흩어져 버티지 못하였다. 이때 계유 장군이 곧장 나아가서 대소를 잡아 머리를 베어버렸다. 자, 대소가 죽을 때까지는 이겼습니다. 그런데 위기에 빠지죠. 동부여군의 반격으로 오히려 고구려군이 포위를 당합니다. 다행히 천우신조로 칠 일간 안개가 끼죠. 이 안개가 끼는 사이에 대무신태왕은 자신이 동부여를 이기지 못했은가 자신의 군대가 위기에 빠졌음을 인정을 하고 어, 이 안개가 워낙 짙어서 지척에서도 사람과 사물을 구분할 수 못하게 되자 이 안개를 이용해서 허수아비 병사를 채우고 밤을 이용해서 새길을 통해 고구려로 탈출을 합니다.
자, 이후 전쟁이 끝난, 마무리한 후에 전쟁 후 예식을 통해 본인이 미처 제대로 준비 못하고 전쟁을 해서 많은 부하들이 죽었음을 애통해 하고요. 애통해 하고 이후 전사자를 조문하고 부상자를 위문을 하게 됩니다. 자, 요 상황이 대무신태왕 오 년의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태왕, 어, 오 년, 어, 여전히 오 년입니다. 전쟁 이후의 상태를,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대무신태왕 오 년 서기 이십이 년 사월에 동부여왕 대소의 동생이 갈사의 물가에 가서 해두국 왕을 죽이고 갈사국 왕이 됩니다. 그래서 갈사국이 세워졌는데 갈사국은 동부여 동쪽, 그리고 물가가 있는 곳, 산맥이 가로막혀서 방어가 수월한 곳, 바로 요곳을 갈사국으로 어, 추정하고 있습니다. 찐삼국사에서는. 자, 동부여 왕실이 투항을 합니다. 동, 칠월에 동부여왕 대소의 사촌 동생이 일만여 명을 이끌고, 이끌고 투항해 오자 대무신태왕이 그를 왕으로 봉하여 연나부에 둡니다. 제후로 두고요. 그의 등에 줄무늬가 있었으므로 낚시성을 주었습니다. 계유 장군이 사망합니다. 시월 달에, 즉 사월 달에 전쟁을 했잖아요. 거기서 어, 동부여왕 대소를 죽이는 혁혁한 공을 세운 계유 장군이 시월에 이렇게 죽었다는 얘기는, 병들어 죽었다는 얘기는 사월에 부상을 당해서 육 개월 앓다 죽은 겁니다. 계유 장군이 죽기 전에 대무신태왕이 병문안을 하고, 그리고 대, 계유 장군은 아픈 몸을 이끌고 큰 절을 올리면서 죽어도 자기는 여한이 없고 죽어서도 왕의 은혜를 갚겠노라고 합니다. 자, 계유 장군이 돌아가시자 북명산 남쪽에 장사 지내고 관리를 시켜 철따라 제사를 지내게 해줍니다. 대무신태왕께서. 자, 이것이 바로, 어, 대무신태왕 오 년, 예, 갈사국 세워지고 동부여왕 투, 어, 투항하고 계유 장군이 사망하는 상, 상황의, 아, 영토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태왕 구 년 서기 이십육 년입니다. 자, 이때는, 아, 동부여 잔존 세력은 다 없어지고요. 이미, 아, 고구려로 여기 동부여 지역은, 자, 이 동부여의 잔존 세력은 고구려의 신하로 복속했고요. 이전에 유리명왕 시절의 선비족들도 고구려의 신하로 복속을 했습니다. 갈사국은, 아, 자치권을 인정해줬지만 고구려 영향권 안에 있기 때문에, 아, 갈사국이라고 표시를 하지만 그, 어, 안에 토지 색깔은 고구려하고 똑같이 칠해놨습니다. 자, 칠월에 개마국과 구다국이, 아, 고구려에, 아, 반란을 일으킵니다. 근데 그게 사전에 유출이 돼요. 그래서 시월 달에 대무신태왕 구 년 시월에 대무신태왕이 친히 개마국을 정벌하여 왕을 죽입니다.
자, 그리고 구다국은 이 소식을 듣고 십이월에 구다국 왕이 자기도 죽을까봐 바로 고구려에 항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개마국과 구다국이 고구려의 영토가 됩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태왕 십사 년 서기 삼십일 년입니다. 비류백제가 복속을 하게 됩니다. 자, 비류백제가 아, 뭐 반역을 하거나 이래서 복속이 된 게 아니라 십일월 달 대무신태왕 십사 년 서기 삼십일 년 십일월에 비류백제가 있던 미추홀이 수해로 초토화됩니다. 초토화됐다는 얘기는 사람이 많이 죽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부 그 초토화돼서 거기 있던 백성들은 서하로 옮겨 살게 하고요. 이쪽 서하로. 이렇게 나라가 없어질 정도가 됐다는 얘기는 이게 수해를 입으면서 귀족들, 그 행정 업무를 하는 귀족들과 군사 업무를 하는 귀족들이 다 같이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나라를 운영 못할 정도로. 그래서 이로써 비류백제는 비류가 건국한 이후 삼 대 육십칠 년 만에 사라지고 고구려 영토가 되었다. 요 연도수는 한 이십 년의 오차가 있는데 그거는 아, 고구려사 초략에 이게 나오는 내용인데 삼국사기하고 좀 연도가 약간 오-, 서로 안 맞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고구려사 초략에 있는 내용을 발제해 왔기 때문에 그대로 고구려사 초략 내용을 넣었습니다. 자, 비류백제가 아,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고요. 다음은 대무신태왕 십오 년입니다. 이 십오 년에 고구려는 이쪽 낭, 낙랑을 정벌을 합니다. 근데 이때 낙랑은 낙랑국을 말하죠. 낙랑국. 그 유명한 호동왕자와 낙랑국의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핵심은 아, 호동왕자가 아, 낙랑공주와 결혼을 합니다. 아내로 삼, 삼았고요. 그리고 고구려로 돌아와서 호동왕자가 낙랑공주에게 편지를 보내요. 그 내용이 낙랑국 무기고에 있는 북과 나팔을 찢으면 예의를 갖춰 정식 왕자비로 삼겠다는 얘기입니다. 호동왕자를 사랑한 낙랑공주는 그 북과 나팔을 쪼갠 후 호동에게 알려줬고요. 사월에 낙랑을 공격합니다. 호동왕자는 아버지 대무신태왕에게 낙랑국 정벌할 걸 건의하였고, 대무신태왕은 제위 십오 년 사월에 호동왕자와 더불어 낙랑국 정벌을 위해 출정하여 공격하고 낙랑국을 마침내 항복을 받아 병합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호동왕자와 낙랑국. 사람들은 호동왕자 낙랑국 얘기는 잘 압니다. 그리고 대무신태왕이 고구려 땅을 많이 정벌하고 무로서는 신의 경지에 이뤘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그 호동왕자의 아버지가 낭, 대무신태왕이라는 건 또 잘 모르더라고요. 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태왕 십오 년 서기 삼십이 년입니다. 자, 호동왕자의 자결. 예, 호동왕자가 왕위 계승권을 둘러싸고 자결을 하게 됩니다. 그 자결하게 되는 이유는 호동왕자는 장남이지만 둘째 부인의 아들이었습니다. 그 호동왕자의 모친이 갈사후였는데 갈사후는 갈사국 왕의 손녀딸이기 때문에 갈사후라고 이름이 붙여졌고요. 둘째 부인입니다. 호동왕자의 어머니는. 첫째 부인은 오황후입니다. 그 유명한 오이마리 협보의 오리, 오이. 예. 추모태왕하고 추모태왕, 즉 동명성왕과 함께 동부여를 탈출했던 그 오이. 예, 오이의 손녀딸이므로 어, 오이는 자기의 아들 해우왕자를 태왕에 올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오이의 손녀딸인 오황후, 첫째 황후의 세력이 훨씬 셌습니다. 그래서 황후끼리 싸움인데 그 사이에 있던 아, 호동왕자가 오황후의 아들이었으면 당연히 태왕이 되는 건데 둘째 부인이 아들인 바람에 결국은 정치적인 모략에 빠져서 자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라이브 방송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아홉 시 대무신태왕의 영토 변화에 대한 라이브 방송 두 시간짜리가 있으니까요. 그거를 참고해서 좀 봐주시길 부탁드리고, 어, 지금 설명에서는 이렇게 간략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무신태왕 이십 년 서기 삼십칠 년입니다. 아, 영토 한번 보시죠. 아, 넓지 않습니까? 대무신태왕 때 이렇게 넓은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대무신태왕 이십 년 서기 삼십칠 년에 낙랑군을 정벌합니다. 낙랑군을. 자, 이때 낙랑은 낙랑군, 한사군의 하나인 이 낙랑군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보다 오 년 전인 대무신태왕 십오 년에 낙랑국 옥저를 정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대무신태왕 제이십 년에 멸망한 낙랑은 한사군의 하나인 낙랑군이 됩니다. 자, 이 대무신태왕 이십칠 년에 또 한 칠 년 후죠. 구월에 한족의 광무제가 낙랑군을 빼앗아 구 년으로 삼습니다. 요건 다음 조금 이따 설명이 나오는데, 이후 낙랑군은 고구려와 한족이 서로 뺏고 뺏기는 땅이 되다가 고구려 태조 태양 때 요소 지역을 정벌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소 지역에, 자, 여기가 요입니다. 요, 제일 중요한 요, 이쪽 요소 지역에 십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요동에는 육성을 쌓고요. 이때부터 요동 요소가 고구려 땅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낙랑국 정보를 정리합니다. 자, 다음은 대무신태왕 이십칠 년 서기 사십사 년입니다. 자, 이때 대무신태왕께서 돌아, 돌아가십니다. 대무신태왕이 돌아가시다. 대무신태왕 이십칠 년 시월에 대무신태왕이 돌아가셨고 대수촌 들판에 장사지내고 호를, 시호를 대무신태왕이라 하였다. 아쉽게도 대무신태왕이 돌아가실 때 나이는 사십이 세였습니다. 참 안타깝죠. 동명성왕도 사십 세에 돌아가셨는데 이게 전쟁을 오래 한 임금들, 친정을 오래 많이 하신 임금님들은 풍찬노숙을 합니다. 찬데서 자고 이슬 맞으면서 자기 때문에 병사들과 같이 생활하죠. 몸이 많이 축나요. 그래서 일찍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요렇게 대무신태왕의 영토 변화를 봤고요. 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한번 대무신태왕의 이 영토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이게 바로 대무신태왕의 위대한 면이고요. 그리고 훗날 몽고의 징기스칸이 이름이 대무신이 된 이유가 바로 이 대무신태왕의 위대한 영토 확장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대무신태왕의 고구려 제삼 대 대무신태왕식의 영토 변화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채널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